2022년 7월 31일 성령 강림 후 여덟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십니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어렵고 힘든 세상 속에서 살고 있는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주님의 제단에 불러주시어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지난 삶을 통하여서 세상 속에서 허물과 죄와 여러 가지 거짓과 교만 때문에 고통받았습니다. 오늘 주님의 제단에 나와 모든 것 회개하고 내려놓사오니 하나님이 모든 것 용서하시고 우리들에게 하늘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뿐 아니라 이 시간 저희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삶을 승리하는 삶으로 이끌어 주시고 우리가 능력 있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3장 1절부터 11절, 구약성경 15쪽에 있습니다. 아브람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람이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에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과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멘. 신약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6장 34절부터 44절, 신약성경 63쪽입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먹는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이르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때로 100명 또는 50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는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아멘. 올 초에 베이징에서 동계 겨울 올림픽이 있었습니다. 그 겨울 올림픽에 대한 보도가 신문에 나온 내용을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빙판 위에서 검은 피부의 여자 선수가 힘찬 팔놀림에 짧은 보폭으로 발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빠르게 스케이트를 탄다. 결승선을 통과한다. 37.04초로 우승이다. 아프리카계 미국 선수는 동료 선수와 힘차게 포옹을 한다. 2022년 베이징 동계 올림픽 스피드 스케이팅 여자 500m 결승에서 미국의 에린 잭슨이 우승하였다. 동계 스피드 스케이트에서 흑인 선수는 두 번째 우승이다. 이 선수는 미국 남부 플로리다주 6만 명의 오칼로시에 산다. 도시는 한낮 기온이 섭씨 30도로 얼음을 볼 수가 없다. 빙판이 전무한 도시의 선수가 우승한 것도 특이한 현상이지만 더 큰 스토리가 있다. 더 큰 이야기가 있다. 잭슨은 2명을 뽑는 미국 대표 선발전에서 3위를 하고 탈락하였다. 경기 중에 스케이트가 빙판에 파인 곳에 걸려 잠시 멈칫한 것이 원인이었다. 그러나 잭슨의 실력을 알고 있던 1위를 한 고향 선배 브리테니 보가 대표 선수를 양보했다. 잭슨은 올림픽에 출전하게 되었고 선배 브리테니 보드니는 38.04로 16위를 하였다. 선배 선수의 아름다운 양보로 미국이 우승을 한 것이다. 언론에서는 브리테니 보와 에린 잭슨의 우정을 칭찬하고 박수를 보냈다. 양보를 해서 대표팀, 올림픽 대표라고 4년 동안 대표 되려고 엄청나게 고생했는데 자기가 양보해서 이 선수를 금메달 따게 한 것. 우리가 미국에서 일어난 일이지만 얼마나 감동적입니까?
자기보다 실력이 있고 자기보다 나으면 그 사람을 높여주려고 그러고 그 사람을 배려하고 그 사람을 참 세워주려고 하는 이런 문화, 이건 어떻게 가능한 건가? 오늘 구약 성경의 본문 내용이 그런 이야기 아닙니까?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택해서 너 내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라, 12장 1절에. 근데 아브라함이 점점 이제 이쪽으로 와요. 가나안 땅으로 왔다가 가나안 땅에 그냥 온 게 아니라 여기 보면 아브라함은 양과 자기 양치는 사람들과 가족들을 이루어서 이동해온 것으로 보여요. 그런데 가나안 땅 이쪽에 와보니까 북쪽에는 이미 다른 민족, 다른 족속들이 다 자리를 잡고 농사를 짓거나 문화를 이루고, 남쪽 유다 광야로 갔더니 유다 광야에도 살기가 그렇게 편하지 않아. 그래서 내려간 게 할 수 없이 애굽 이집트로 내려갔습니다. 근데 이집트 가서 거기서 이집트 왕에게 자기 아내 사라를 탐내니까 사라를 동생이라고 그러고 그 이집트 왕에게 준 사건이 앞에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제재하고 다시 그 왕, 이집트 왕이 사라를 돌려주니까 이 아브라함이 다시 이제 여기 오늘 본문에 그대로 본문을 읽어보면 거기서부터 출발해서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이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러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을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시 지금 어디로 올라온 거냐면 가나안 땅으로 와서 사해를 지나서 여기 지금 베델은 사해와 갈릴리 속에 있는 곳이, 갈릴리 중간 쪽에 있는 곳이 베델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면 돼. 여기 아이라는 곳이 등장해요. 아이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일이지만 여호수아서를 한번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여호수아서를 기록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로 건너와요. 여리고는 사해 바로 위에 있는 도시예요. 응? 근데 이 여리고로 왔는데 여리고에서 그 두 번째 공격했던 도시가 아이성이야. 아이성은 바로 이 여리고 위에 있는 성인데 갈릴리와 사해 중간쯤에 있는 게 아이성이란 말이에요. 베델이 그쪽에 있어요, 산 위에. 거기까지 온 거예요. 그런데 여기 아이와 베델 사이에서 전에 장막을 쳤었고 여기서 처음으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 드렸던 곳이더라. 이 베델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계속 그래서 이 성스러운 땅, 하나님께 예배드린 땅으로 남는 겁니다.
나중에 이 베델은 누구한테 가요? 야곱, 이 아브라함의 손자 야곱이 자기 에서에게 도망치다가 베델에서 자다가 꿈에 사닥다리 하늘로부터 천사를 만나는 곳이 베델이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베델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하나님을 만났던 체험의 장소가 베델이에요. 그래서 베델까지 왔어요. 그런데 여기 그 앞에 전제가 하나가 있어요. 갈릴리 이제 와서 저 애굽에서부터 나오는 동안 이 아브라함이 부자가 됐어, 부자가. 여기 말씀은 뭐 12장부터 13장 이게 바로 나왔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게 그냥 일주일, 이주일 사이가 아니라 돌아다니면서 애굽에서 오면서 양을 치면서 재산을 불려서 와서 오늘 햇수로는 계산이 안 됐지만 꽤 오랜 시간이 걸린 거예요. 꽤 오랜 시간이. 그래서 그런 시간이 걸려서 베델에 왔는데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베델에서 보면 남쪽은 유다 광야거든요. 북쪽은 산악지방인데 조금 이 나무 같은 것이 있어요. 그리고 이 갈릴리 사해 쪽으로는 산이 있고 그렇지만 거기서 보면 이쪽 남쪽으로 보면 이쪽 광야야, 광야, 광야. 그러니까 이 광야나 이런 산악지방에서 양을 치는데 필요한 게 뭡니까? 물과 샘과 목초지가 필요해요. 근데 샘과 목초지를 필요했는데 양이 많아지고 돈이 많아졌다는 것은 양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은금이 풍부해졌다는 것은 이 시대 사람들, 우리나라는 옛날에 돈 있으면 땅 사놓지만 이들은 돈 있으면 양과 염소를 많이 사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 바꿔서 은금을 갖고 다니는 거죠. 부자가 됐어. 그러니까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아브라함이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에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나 그랬습니다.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라. 그러니까 양이 많아지고 부자가 되니까 어떻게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지금 유목생활, 오늘날도 유목민들이 있는데 유목민들은 어디 가서 유목생활을 해요? 기존에 정착민들이 땅을 사놓고 경계가 있는 데로는 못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의 이 당시 땅이 좋고 농사질 만한 데는 이미 다른 민족이 와서 도시국가를 이루고 있다. 내가 지난 여러분 주일날 오후에 공부하면서 지난주에 그 말씀을 드렸어요. 이미 도시국가를 이루면서 여기를 침범할 수 없는 거예요. 왜? 도시국가, 국가제도가 됐으면 이미 여기는 군대가 있어요. 군대가.
군대가 있으면 무기가 있고 잘 단련돼서 이 유목민들 함부로 못 들어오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허락되고 그들의 영향력이 미치지 않는 곳, 이곳을 다니면서 풀이 있는 곳으로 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양이 많아지니까 샘은 한계가 있고요. 이쪽에 유다 광야, 이쪽 광야가 많고 그런데 목초지 가봐야 풀은 조금 있지만 힘든 거예요. 이제 목초지에 한계가 있고 샘물도 한계가 있는데 서로 먹이려고 그러니까 롯과 롯의 아브라함의 목자들이 서로 다투더라. 그게 6절 이야기입니다. 온 땅에 그들이 동거하기 넉넉하지 못해서 그들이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습니다. 7절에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어쨌든 롯에 속하건 밑에 속하건 자기 주인 앞에 양을 잘 먹여서 와야지, 양이 살쪄서 돌아와야지. 양을 못 먹이면 어떻게 해요? 우리 요즘 말로 책망받고 혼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서로 잘 먹이려고 싸우는 거야, 싸우는 거야. 응? 목자들은 다 응? 돈 주고 월급 주고 시키는 사람들인데 이걸 양 제대로 풀 못 먹이게 하고 물 못 먹여갖고 오면 이거 그냥 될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밑에 있는 사람들은 서로 자기가 많이 먹이려고 싸우는 거고 좋은 목초지로 데리고 가야 되는 거야. 근데 좋은 목초지면 롯의 목자들도 그 좋은 목초지 다 안다고. 풀 많은데. 그래서 그것을 따라서 이동하고 거기서 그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 때문에 다툼이 생겨요. 다툼이 생기니까 오늘 거기 중요한 게 아브라함이 8절에 롯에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너나 나나 너나 내 목자고 내 목자나 서로 다투지 말자 하는 겁니다. 이걸 새번역으로 보면 8절에 아브라함이 롯에게 말하였다. 너와 나 사이에 그리고 너희 목자들과 나의 목자들 사이에 어떤 다툼도 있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한 핏줄이 아니냐 하는 겁니다. 오늘 여기에 우리는 한 핏줄이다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공동체의식, 한 가족의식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한 교회를 이루고 한 지역을 이루고 한 나라를 이루고 갈 때 우리는 한 공동체다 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가 돼야 돼, 하나가. 이게 공동체 의식이에요. 너나 나나 한 핏줄이지 않냐. 한 핏줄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서로 다투는 게 아니라 서로 돕고 싸우고 싸우는 게 아니라 서로 양보해야 되는 게 한 핏줄이고 한 공동체. 우리가 교회도 한 공동체라고 그랬을 때 우리 교인끼리는 서로 돕고 베푸는 관계가 돼야죠. 경쟁 관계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러면서 9절에 내가 보는 앞에서 땅이 얼마든지 있으니 따로 떨어져 살자. 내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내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겠다. 이것은 이제 개역개정판에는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베델 산 위에 올라간 거예요. 산 위에 올라가서 저 땅이 많잖냐. 여기까지 우리 복작복작 싸우지 말자. 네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겠다. 그래서 다 보니까 아직 소돔이 망하기 전이다 이렇게 썼어요. 소돔이 망하기 전에 저쪽 소돔성이 여리고에서 조금 올라와서 보니까 사해 지방이고 갈릴리 물이 흐르는 강가야, 강가. 그러니까 내가 절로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유대 광야 사막 지방 있는 곳으로 간 거야. 이것 오늘 장면은 그 장면이에요. 그런데 이것 때문에 나중에 결과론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아브라함은 나중에 롯은 그로 가서 소돔이 타락한 도시고 물질로 타락했을 때 소돔과 함께 자기 재산을 다 버리고 도망쳐야 되는 신세가 되고 말았다. 거기서 도망쳐 오다가 롯의 아내는 뒤를 쳐다보다가 소금 기둥으로 변하는 이야기가 뒤에 나오는 거야. 하지만 아브라함은 이렇게 양보했지만 하나님이 재산을 주고 하나님이 축복해주고 하나님이 살게 해주니까 아브라함은 점점 더 부자가 되고 거부가 됐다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디 가서나 우리가 정말 양보하고 베푸는 사람이 돼야 돼요. 오늘 신약성경 본문도 그 이야기입니다. 오늘 신약성경 이야기는 뭐냐면요, 예수님이 계속 환자들과 병자들을 고치다가 피곤해서 제자들을 놓고 자기 한쪽 한적한 곳으로 가려고 그래요. 그래 한적한 광야로 나간 거예요. 광야로. 우리나라는요, 기도하려면 산으로 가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도하려면 유대 광야로 가는 거예요. 유대 광야 가면 풀 하나 없는 산들. 그런데 쿰란이라는 곳에 가면 거기에 굴이 엄청 많아. 굴이. 그 굴 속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러 들어갔는데도 그 광야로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아나와.
그러니까 할 수 없어. 왜 쫓아나와? 예수님으로부터 말씀을 듣고 예수님으로부터 병을 고치고 예수님으로부터 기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거기서 피곤한에도 자기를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오랜 동안 하나님 나라의 복음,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야 되는 방법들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다가 해가 뉘엿뉘엿 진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와서, 아, 예수님 지금 다 이제 하루가 지나고 점심도 걸르고 저녁 먹을 때가 됐는데 다 보내서 저녁 먹고 내일 아침에 오라고 하든지 좀 하십시오. 그랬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야, 니들이 줘. 니들이 줘. 아니 예수님, 저 사람들 다 먹이려면 200데나리온이 있어야 되는데요. 200데나리온 하면 우리로 이야기하면 1년치 연봉이야. 연봉. 1데나리온이 하루 품삯이거든. 200데나리온 여러분 빼보세요. 주일 빼고 뭐죠, 쉬는 날, 요즘 저기 주 5일째 근무하면 1년에 250일 정도 일하잖아. 응? 그럼 한 이제 1년치 연봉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200데나리온. 1년치 연봉이면 우리나라 비싼 데는 많고 조그만 데는 이제 최소한 오늘날 따져도 최소한 3천에서 5천 이 정도 돈이 있어야 그 많은 사람을 먹인다 이 얘기. 그래서 우리 그렇게 돈 없어요 예수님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야, 니들 가지고 있는 게 없어. 근데 다 먹을 거 갖고 있을 수도 있는데 다 침묵하고 있어. 그때 어린아이 하나가 빵 5개, 떡 5개라고 그랬지만 이거 빵으로 번역해야 돼. 빵 5개. 이 나라는 빵 먹는 나라예요. 빵 먹는. 그리고 물고기 2마리. 응? 물고기 2마리. 저 어린아이가 빵 5개하고 물고기 2마리 있답니다. 그래? 가져와 봐라. 그리고 그것을 들어서 축사하고 나누어 줬다. 축사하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성경을 해석할 때 축사하고 나누어 준 거예요. 그리고 여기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어린아이가 그것을 예수님에게 갖고 왔다는 거예요. 자기가 어린아이지만 자기가 먹고 싶은 욕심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렇지만 자기 것을 양보하고 예수님께 내줄 수 있는 믿음, 신앙이 있는 거예요. 이 두 개가 합쳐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축사하니까 하늘의 능력이 나타나니까 그것을 떼어서 남자만 5,000명, 남자만 5,000명, 여자까지 왔으면 몇 명? 10,000명. 부부가 왔을 거 아니요. 그런데 여기 어린애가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를 내놓는 거 보니까 애들도 쫓아왔어. 애들도. 그러면 한 2만 명 잡아야 된다는 게 통상적인 거예요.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2만 명.
아니 그냥 5,000명만 해도 그냥 5,000명만 먹였다고 해도 5,000명이면 여러분 얼마나 많은 인원인지 아세요? 근데 그 사람들이 나누어 먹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게 다 배불리 먹고 그래요. 그냥 적당히 먹은 게 아니라 배불리 먹었다. 그리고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다. 오늘 중요한 건 한 아이가 작은 거지만 양보할 줄 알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알았고 그게 하나님의 아들인 그리스도의 능력과 함께 변해질 때 그게 5,000명 남자만 먹고도 남는 놀라운 기적이 나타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그래서 우리의 신앙인들은 그렇게 내 것을 작지만 별 볼 일 없는 것지만 나누고 베풀고 가져올 줄 알아야 돼요. 양보하고 배려하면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그것을 보고 기적이 나타나. 알프스에 사는 개미에 대한 재미난 얘기가 있습니다. 이 개미들을 실험하기 위해서 개미집에다가 이 불에 타는 초를 이렇게 조그만 초를 넣어놔봤대요. 그러니까 개미들이 이 불에 뛰어들어 거기서 죽는 거야. 응? 왜 그런가 그랬더니 이 불에 타는 개미들이 불에 던져서 불에 타면 키존슨이라는 불을 끄는 불연성 액체가 거기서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그 액체가 나와서 불이 더 이상 번지지 못하게 하는 역할을 한다. 개미도 불이 나니까 다른 개미, 자기 다른 개미와 왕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개미들이 불에 뛰어서 자기가 죽는 거야. 그 죽고 나면 거기에다가 불을 끄는 그런 액체가 나와서 그 불이 더 이상 번지지 못하게 하고 불을 끄는 거야. 그 몇몇의 개미가 죽으면 그 개미집이 지켜지고 보호해지는 거예요. 저는 이 예화를 보면서 야, 기가 막힌 이야기다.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먼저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우리 교인과 관계하면서 이웃과 관계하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간 것처럼 우리도 나를 양보하고 배려하고 희생하는 삶을 살 때 거기에 하나님의 기도와 하나님의 축복이 더해지면 오히려 이게 전화위복의 축복으로 바뀌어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조그만 거 양보하는 것이 손해보는 게 아니에요. 그게 하나님의 복을 불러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양보했을 때 롯은 망하는 길을 갔지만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에게는 더 큰 축복을 내려 주었습니다. 어린아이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예수님 앞에 내놨지만 그걸 들고 기도하고 축사하는 순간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서 5,000명이 먹고 12강주리를 건지는 남게 하는, 그리고 모두가 배불리 먹는 놀라운 축복이 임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양보와 배려를 통해서 하나님에게 은혜 받고 하나님에게 더 큰 사랑받고 하나님으로부터 더 큰 축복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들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배려와 희생을 알고 양보할 줄 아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내 것을 먼저 내어놓을 때 그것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하늘의 더 큰 축복으로 갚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온 우주를 창조하신 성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우리 삶 가운데 찾아와서 우리 이끌어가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오늘 주님을 바라보며 내 것을 양보하고 배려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고 들어가는 우리 북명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그 가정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